2월 비기너 레벨입니다. 6시에 태그 한번 있습니다. 섹션 1 오른발부터 바인셋 오른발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왼발 크로스 빈디셋 오른발 사이드 셔플 왼발 백납 리커버 섹션 2 왼발부터 바인셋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3 오른발 포워드 놓고 한박자 홀드 왼쪽으로 4분의 1턴에서 왼발 포워드 놓고 한박자 홀드 오른발 포워드 한박자 홀드 왼쪽으로 4분의 1턴에서 왼발 포워드 한박자 홀드 섹션 4 양쪽 발 벌려서 앞으로 점프 크랩 양발 백 점프 크랩 스케이트 스텝입니다 Right foot, left foot, right back, left foot. Count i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3, 4, 5, 6, 7, 8 태그 섹션 4까지 하고 태그 네 카운트 있습니다. 1, 2, 3, 4, 5, 6, 7, 8 그런 다음 태그 스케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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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이트 네 카운트 더 해주시면 됩니다.